과거의 오늘을 통해 현재의 오늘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 그날의 오늘은 구월 십칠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구월 십칠일 한국 광복군, 줄여서 광복군이 창설되었습니다. 광복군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휘하에 있던 직속군대로 대한민국 국군의 기원이 되는 군대였습니다. 지청천 총사령관을 필두로 서른여 명으로 시작한 광복군은 점점 세력을 확장해 나갔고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건국강령을 발표하여 자주독립노선을 내외에 천명하였습니다. 급작스런 일본의 항복으로 광복군의 본토 진격작전이 실현되지는 않았으나 광복군의 정신은 대한민국 건군 발전에 이바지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십칠일 대한민국에서 팔팔 서울올림픽이 시작되었습니다. 팔팔 서울올림픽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을 거치며 세계 최빈국에 위치해 있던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을 발휘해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다는 사실을 세계에 알리는 자리이기도 했으며, 당시 냉전체제에 있던 공산주의, 사회주의 간의 진영 대립을 벗어나 당시로서는 사상 최다 참가국과 참가 인원을 기록하며 탈냉전의 시대를 서서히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구월 십칠일, 이 이후로 백 일이 지나면 십이월 이십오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따뜻한 연말을 보내는 날이 됩니다. 이날을 기념하여 이천십 년대부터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구월 십칠일을 고백데이라고 지정하기에 이릅니다. 연인과 함께 특별한 백 일을 기념하기 위하여 평소 짝사랑을 하고 있던, 썸을 타고 있던 이성에게 미리 마음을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신가요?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다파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